자, 이번엔 영종도 소식입니다. 가을을 맞이해서 인천에선 여러 가지 축제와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영종도에서 주민들이 함께하는 축제가 있었는데요. 자세한 소식 들어보죠. 김정형 통신원 나와 계십니까?
네, 김정영 통신원입니다.
네, 영종도 주민들이 함께 즐기는 행사가 있었다고요?
네, 지난 팔 일 영종 주민의 날 행사가 삼 년 만에 영마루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영종도는 과거에 네 개의 섬이 합쳐져서 하나의 섬이 된 것인데요. 이 행사는 예전 영종도에 해당하는 운서동과 영종동, 영종일동 주민들이 참여했습니다. 플리마켓, 먹거리 마당, 체험 부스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고 천 명이 넘는 주민들이 참석해 즐겼습니다. 구슬을 모아 팔찌를 만드는 체험 부스입니다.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가 팔찌를 만드는 데 몰두합니다.
이 동네 사는데 이렇게 이런 행사를 하니까 너무 좋고, 이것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또 도서관에서도 행사를 했었고, 그래서 요즘에 아, 코로나가 이제 좀 종식이 되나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들면서.
영종소방서에서는 심폐소생술과 제세동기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심폐소생술을 배우기를 원하는 주민들이 참석해 실제처럼 연습하여 실생활에 유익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저녁에는 참가자들이 더 늘어 경품 추천과 축하 공연을 즐겼습니다. 가수 민혜경, 민원준, 김범용 등 여러 가수들이 함께해 영종도의 가을밤은 흥겹게 익어갔습니다. 이렇게 영종 주민의 날 행사는 모두가 즐기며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영종도에서 김정영 통신원이었습니다.
네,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생해 주신 통신원분들 감사합니다.